아이고, 우리 담배형도 왔다. 자, 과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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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할게요. 자, 바로 출발합니다. 오늘 손꼽아 기다리던 ladder 십일 기가 오픈해서 맨땅에 달렸는데요. 서버 오픈 십 분 전 메피를 한번 잡았는데 샤코가 나왔습니다. 자, 오픈 전 득템을 하면 득템이 안 나온다는 저주가 있는데 과연 ladder 십일 기 득템을 했을지 함께 보시죠. 갑시다. Go go. 오, 오 분은 저한테 주시고, 자, 액트 투로 넘어갈게요. 무영. 오케이. 오! 십 패캐! <laughs> 미쳤다. 와! 와, 십 개 패캐. 십 패캐다. 와, 뭐야. 사파이도 됐고. 오, 십 패캐. 됐다. 오, 패캐를 먹었다. 오, 예. 오! 오, 블레이드! <laughs> 오십 패캐. 끝났지? 오십 패캐 끝났지? 오십 패캐 오십만에 십오 레지면 끝났지? 예, 끝났습니다. 나 지금 안 된다, 캐페? 아, 엘룬, 아씨, 아, 아, 괜히 했다, 씨. 으아. 아, 재미없어서. 오! 그랜드 크라운. 요거 도둑의 왕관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요거 초반에 용병 주면은 굉장합니다. 흡이 십이나 빨려요. 게다가 민첩성 생명력, 심지어 화염정력까지. 초반에 이거 용병 주면 잘 안 죽습니다. 물론 거래는 잘 안 돼요. 샤코 느낌 맞다. 똥이야. 어, 버니부츠. 오, 이 스킬 십육, 십칠 상급. 아, 조폭네크. 이거는 우리 조폭넥 분들이 하는데 가끔가다 피케형도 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거든요. 오! 뭐야? 어? 카오스 한번 설마. 아, 아니네. 아, 나 순간 그리스갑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잉? 그리스갑 초반에 소켓 있어가지고 이거 그 앵벌용으로 괜찮거든요. 근데 이거는 요, 이거 트름갑도 일단 용병 주면은 괜찮아요. 초반에 맨땅에. 어? 카오스 아머. 오! 삼소켓. 근데 이, 이제 검은 하데스가 ethereal이면은 이게 업그레이드해가지고 디펜스 잘 나오잖아요. 그럼 피케용도로 해가지고 십만원대도 가능하거든요. 잘 나왔을 때는. 근데 노에테는 사실상 현재는 쓸 때가 좀 약간 애매합니다. 오! 이소켓? 아! 끝났다!
끝났다 이야. 그래서 보스 만들면 안 되냐고요? 아, 그러길래. 오! 야, 엠룬까지! 야! 영혼 룬색까지 여기서 끝났다. 자, 영혼 룬색까지 끝났습니다. 자, 골드랩. 자, 골드랩 나왔으면 끝났는데, 자, 골드랩은 고정으로 매찬이 붙어요. 즉, 매찬 세팅이 벨트에서 끝났다는 겁니다. 단점이 있는데, 세 줄짜리입니다. 세 줄짜리 벨트여가지고 이걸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데, 이게 업그레이드 하는 룬도 별로 많이 안 들어가요. 그냥 똥발, 똥, 그냥 똥을 먹었다 생각하세요. 오, 보석 신단! 보석 신단 나왔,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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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스치는 바람에 보석이 돌아가고 있지? 보석이 신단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인벤에 가지고 있는 보석의 상위 클래스의 보석이 나옵니다. 심지어 보석이 돌아가는 이미지가 보이는 게 최상단의 보석을 드랍을 해서 그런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일부러 상급 자수정을 갖고 다니는 게 요거 상위 클래스가 뭐다? 최상급 자수정. 할 수 있는 게 되게, 되게 많은데 무기, 그리고 패캐 목걸이, 패캐 벨트 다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해 볼게요. 야, 끝났다. 최상급 자수정 끝났대. 끝났지? 자, 크림 목걸이 만드는 방법. jewel 아무거나 됩니다. 그리고 매직 목걸이. 숨은 레벨이 좀 높아야 돼요. 높은 곳에서 드랍하거나 내가 레벨 높은 걸 뽑아야 됩니다. 그리고 최상급 자수정 랄론을 넣고 딱 변환하잖아요. 그러면은 고정으로 패키가 나옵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것도 붙을 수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붙었잖아요. 이러면은 이제 좆됐다 보시면 됩니다. 먹어서 할 겁니다. 근데 사실 스킬 초기화해도 되거든요, 지금. 아이고, 오늘 첫 번째 스킬 참! 세상에서 제일 안 팔린다는 야만 숙련. 이게 어느 정도 급이냐면은 네크로맨서로 따지면은 저주, 어, 아마존으로 따지면은 활, 그리고 소서리스로 따지면은 없네요. 소서리스는 뭐 다 그냥 팔리니까. 오, 끝났다! 오오오오. 오케이. 과연? 아씨, 내구도. <laughs> 설마 삼 소켓 나오는 건 아니겠지? 오케이, 사 소켓. 만약에 삼십오 패켓 나온다. 제가 지금 방송 중에 똥 싸도록 하겠습니다. 예, 싫어합니다. 갑니다.
자, 스킬 초기화 갑니다. 백사십오까지는 올리고, 아, 그럼 손, 그러면 손목 부러질 것 같은데. 맞다, 우버 생각을 못했네. 아, 고대인 서역 누가 갖고 왔어요 벌써. 됐다. 원래 진짜 득템은 지금부터 나옵니다. 됐죠? 자, 데스마스키에요. 자, 이게 그 유명한 탈두입니다. 팔라자 세트의 완전체의 뚜껑인데, 소서리스 아이템이지만은 초반에는 모든 캐릭터 다 씁니다. 심지어 용병한테 주면은 용병이 안 뒤집니다. 왜냐? 라흡을 십이나 빨면서 피, 마나, 올레지를 무려 십오나 올려줍니다. 게임 끝. 탈두. 이게 바로 그 탈두입니다. 야, 나 이런 보석 신단은 처음 본다. 형들 이렇게 생긴 보석 신단 봤어요? 나 진짜로 디아블로 이십오 년 하면서 이렇게 생긴 보석 신단은 처음 봅니다. 와우. 짜잔. 최상급 자수정. 맨땅 초반에 패캐 세팅하기 제일 좋은 거 벨트입니다. 크랩 벨트인데 고정으로 패캐가 붙어요. 최상급 자수정, 아이드룬, 듀얼, 그리고 샤크스킨 벨트 이상을 넣고 변환을 누르면 됩니다. 그럼 고정으로 패캐가 이렇게 붙습니다. 저항력도 붙을 수가 있는데 저항력이 독저항력이 붙었네요. 예, 별로 아마 높게는 안 붙었는데 그래도 쓰긴 좋습니다. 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패캐가 백삼십일 패캐, 너무 과패캐네. 어디 갔노 이 대장장이 스미스. 스미스야 일로 와라. 자, 호람트릭 망치. 짜잔.
자네들이 기뻐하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요 퀘스트를 하면은 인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잡아서 망치를 얻고 찰스한테 갖다 주면은 마력주의배로 생겨요.
어, 안녕하세요.
코로니트. 최대한 본인 레벨 좀 높은 상태에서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랜덤으로 이렇게 스킬, 뭐 옵션들이 붙는데 요거는 실패한 겁니다. 보통 성공한 게 스킬과 패캐가 붙어야 돼요. 이건 소서 있으니까 소서의 스킬 패캐. 최소한 패캐 레지라도 붙으면 좋은데, 예, 박살났다 보시면 됩니다. 어? 설마. 설마. 야! 끝났다! 끝났지? 자, 요렇게 ethereal 노소켓 먹잖아요? 정말 중요합니다. 라즈쿠 가면 최대 소켓이 있어요. 오 소켓이에요. 근데 cubing을 하면 내가 원하는 사 소켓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뚫는 방법. 무기를 넣고 최상급 자수정, 엔룸, 아, 랄룬, 엠룬 이 두 가지를 넣고 변환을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딱 원하는, 예, 삼 소켓이 나옵니다.
제발. 제발. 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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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볼루는 뭐야? 오, 배추 났다. 알더 배추 났다. 와우. 화염정력 이빠이 붙었는데, 음, 요게 낫겠지? 오매천보다는요? 자, 알더 부추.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이 초반에 좀 쓰기도 괜찮고, 요거는 이제 심지어 으뜸은 팔리기도 해요. 한 오천 이 정도에. 도망기 가지 마시고 그냥 leveling 하시지? 오, 에테 사 소켓. 잠깐만. 야, 디펜스 오백오십팔 이것도 뭐야 이거. 야, 끝났다. 자, 탈목걸이 나왔다. 자, 이거 탈목걸이가 만약에 탈목걸이다. 자, 우버 소환 내일 갑니다. 자, 탈목걸이면 우버 소환 내일 갑니다. 자, 과연 우버 소환 내일 갑니다. 오, 나왔다. <clears throat> 늑골분쇄기 나왔다. 자, 늑골분쇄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늑두르분들이 엔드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높은 공속, 높은 데미지, 스태프지만은 물리캐릭 쓰는 거. 근데 예, 지금 잘 안 씁니다. 그리고 ethereal도 쓰고 노에테도 쓰는데 삼백 데미지가 으뜸이거든요. 역으뜸입니다. 어, 야, 끝났다. 본실드 끝났다. 자, 이십 패캐 <clears throat> 무려 오마흡. 이게 왜 끝났냐고 말씀드리냐면은 엔드 세팅용으로 요거 세팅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주류는 아닙니다. 그래서 거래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예. 아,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옛날 이름으로 아이리스예요. 우리 옛날에 디아블로 레거시 할 때 한 개씩은 다 있으셨던 거. 추억의 아이리스가 바로 이름이 눈 없는 자의 벽으로 바뀌었습니다. 거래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야, 역시 매찬 높으니까 바로 나오네. <clears throat> 자, 이게 그 유명한 부대찌개입니다. 자, 이게 이제 둔부찌개라고 하는 건데, 부추 중에서 유일하게 쌍세트 놀래지가 있는 거죠. 요거 초반에 이거 끼면은 그냥 레지 세팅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배추 끼고 있는데 사실 이게 끼는 게 약간 밸런스적으로 더 좋아요.
어, 뭐 잡았어? 샤크 스킨 벨트 나왔다. 자, 샤크 스킨 벨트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관통 벨트라고 하는 건데, 아마존 분들이 쓰면은 활이 통과가 돼가지고 상대방의 대가리를 꿰뚫는 겁니다. 이거 한 개 끄면은 자벨만은 팔만원 두 개의 세팅은 끝났다 보시면 됩니다. 자, 심지어 판매도 되는 겁니다. 팔십삼 년생 연, 어이구 나왔다 물부츠. 자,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물부츠입니다. 자, 물부츠는 민첩성 생명력이 높아요. 그래서 팔라딘이 피케이 세팅 용도로 굉장히 많이 썼죠. 예, 근데 지금, 지금은 좀 많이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득템입니다. 나왔다. 아, 예. 대사자 인더 이십 피. 아, 이십 피도, 아, 괜찮다. 이십 피. 어, 소서번개 이십 패캐 이 번개파장. 번개파장이 노반가? 노바네. 어, 요거 하실 분. 자, 요거는 뭔가 하실 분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잠깐만, 뭐지? 잘못 봤나? 뭐야? 형들, 디아블로가 이렇게 디테일합니다. 자, 피 흘리는 거 본 적 있어요? 디아블로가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피 흘리는 거. 저는 디아블로 하면서 이런 디테일함 때문에 진짜 합니다. 이게 레거시 버전으로 볼게요. 레거시 버전으로 보면은 없습니다. 쫄다고한테 죽겠다, 씨. 어이구, 탈목걸이 나왔으면 게임 끝났지. 자, 이거 탈목걸이 나온다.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 겁니다. 오, 또 나왔다. 또 탈목걸이 또 나왔다. 자, 요거 만약에 탈목걸이면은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잡았다. 오, 또 나왔다. 야, 이거 뭐야? 탈목걸이 뭐야, 오늘? 아, 여기서 진짜 안 나오면 나 오늘 삭제한다, 이거. 나 진짜 안 나오면 삭제한다, 이거. 뻥이야. 오케이. 어이구, 탈목걸이 또 나왔다. 오, 일단 힘 좋고 탈목걸이. 아이씨, 아이, 또 비달라. 으아! 비달라 네 개째, 이씨. 오, 오, 나왔다. 오늘 첫 유닉 다. 야, 오늘 첫 유닉 반지, 씨. 으아, 첫 유닉 반지 나왔다. 야, 오늘 첫 유닉입니다. 자, 요거 만약에 조, 조던닉 나온다. 내일 우버 소환 갑니다. 예, 조던이면 내일 우버 소환 갑니다.
어, 야! 야, 이거 나왔으면 끝났는데? 자, 천둥식 박력. 요거 끼면은 그 버닝 소울 있잖아요? 버닝 소울이 와도 괜찮습니다. 심지어 버닝 소울이 단체로 와도 괜찮습니다. 근데 버닝 소울이 약간 정예급으로 온다? 그러면 좀 위험합니다. 근데 이거 있으면은 게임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이거 지금 끼고 제가 한번 마트다이 한번 떠볼게요. 어, 어, 나왔다. 자, 자, 내일 아니면은 일단 며칠 안으로 우버 소환할 겁니다. 자, 우버 잡는데 나는 이 강타를 활용해가지고 우버를 좀 손쉽게 제압하고 싶다. 자, 방 주세요. 갖다 드립니다. 잡았다. 오케이. 오! 야, 마지막에 큰 거 주네. 와. 자, 마지막에 큼직한 선물이 나왔습니다. 자, 바로 트랑장! 패켓 세팅 끝! 레지 세팅 끝! 저주까지 스킬을 올려주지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트랑장이라 하는 겁니다. 모든 패켓 세팅의 로만스, 모든 마법 캐릭의 로만스, 피케이와 사냥을 아우르는 그 장가 나왔습니다. 게임 끝. 와우. 여러분들, 제가 맨땅에 자 보여드릴게요. 자, 영원 브루토스로 만들었고요. 자, 모너크 영원 만들었습니다. 뚜껑은 토파즈 삼 소켓, 그리고 목걸이는 십육 매찬이 있는 레어 목걸이, 반지는 매직 패캐링 쌍. 근데 심지어 이거는 매찬까지 붙었습니다. 그리고 알더부츠, 어, 생명력이 높죠. 그리고 자맹, 티쿨레트 메인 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리고 트랑장 수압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인벤도 없다고 생각하시고, 이십 피참 한 개 먹었네요. 용병이 끝장나는데 탈뚜껑, 그리고 트랑강, 그리고 통찰력까지 예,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힘은 템 착용치, 활력에 몰빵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영혼이 한 개다 그럼 마력 한 오십까지 찍어주셔도 돼요. 저는 쌍영혼이어가지고 올 활력으로 찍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얼어붙은 갑옷 한 개, 번개주문에 전자기장, 순간이동 한 개씩, 화염주문에 일단은 화염숙련 한 개 찍고, 히드라 스무 개, 화염구 스무 개, 화염탄 스무 개 남는 거를 화염숙련에 찍어주면은 히드라 소서가 완성이 되거든요. 그럼 히드라 소서는 필드는 사냥이 안 되고 보스 전용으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어, 메피 또는 안다리아를 잡아가지고 템 세팅을 하고, 거기서 아이템을 얻은 걸로 스킬 초기화를 해서 바로 필드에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